지금 세일 중입니다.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캘빈클라인 퍼포먼스의 남녀공용 패디드 보머 자켓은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추천합니다. 할인 중인 이 제품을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캘빈클라인 속옷 세트는 디자인이 뛰어나고 착용감이 아주 편안합니다. 커플 아이템으로 추천하며 소중한 선물로도 좋습니다. 3위입니다. 캘빈클라인 남성 드로즈 팬티 4장 세트가 착용감과 디자인 모두 우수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고품질을 경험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캘빈클라인 드로즈는 편안한 착용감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다양한 색상 조합으로 스타일링이 용이하며 내구성도 뛰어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가격이 다소 비쌉니다만 품질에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1위입니다. 캘빈클라인 CK1 모이스처라이저는 뛰어난 보습력과 상쾌한 향을 지닌 고급스러운 제품입니다. 빠른 흡수력으로 편리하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도 있습니다. 피부 보습과 향을 모두 원하시는 분께 추천합니다.